여보, 옆집에 배우경 씨 알죠잉?
배우경? 아, 그 저 배우 준비한다던 친구? 근데 그 친구는 왜?
아니, 요즘에 오디션 준비한다고 방 안에서 연기 연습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.
아, 그래. 열심히 해야지. 배우가 뭐 개나 소나 되는 건 아닌게.
그건 맞지. 근데 연기 연습한다고 소리를 고래고래 질러싼 게 시끄러워갖고 못 살겠단게요. 근다고 뭐 열심히 준비하는 사람한테 뭐라 하기도 좀 그러고.
그래. 아무래도 집이 좀 허름하다 본게 방음이 잘 안 된갑서잉. 근데 뭐 어쩌겠는가. 젊은 친구가 열정이 활활 타오른디 우리가 걷다가 찬물을 끼얹어 불면 안 되지. 응원해주자고. 옆방에 오수처럼 인생 좆박으면 안 되잖아.
박긴 뭘 박아요 아저씨. 저도 꿈을 향해 달려가는 청년이란게요.
염병 살이나 빼요. 그 몸뚱아리로 퍽이나 달려가겠다.
팩퍼가지 마라잉. 라이브 떨려본게.
안녕하세요. 다들 여기 계셨네요. 안 그래도 대본 연습해야 되는데 쪼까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?
음이 당연하죠. 마침 시간이 났었는데 잘 됐군요. 바로 가보실까요?
아니 아버지, 저희는요.
닥쳐! 오직 어른들만의 시간이여. 애들은 빠져라잉.
아니 아저씨, 이건 너무 unfair 하잖아요. 우리 사이좋게 가위바위보로 결정해요. 나가 이겼단께.
그럼 짱구야 잘 부탁한다잉.
잭.
야, 이 미친 새끼야! 네가 사람 새끼야! 어떻게 내 앞에서 다른 여자랑 쿵덕쿵덕을 할 수 있냐 이 말이야!
에? 그런 말은 대본에 안 써져 있는디?
닥쳐 이 개새끼야! 정말로 날 사랑한다면 여기서 증명해! 얼른! 도대체 요것이 뭔 작품이여. 하여튼 요즘 사람들 도파민에 환장한단께.
분께마다요. 수위 빡세면 빡세다고 지랄, 양하면 노잼이라고 지랄. 누구 장단에 맞춰야 되는 거요? 임자, 난 당신밖에 없단께. 당신의 그 봉긋하고 수박 같은 궁뎅이는.
컷! 컷! 씨발 더러워서 못 봐주겠네. 다음!
힘이 씹사스껏 내 차례인가. 수년간 회사 생활을 해오며 단련해온 세일즈맨의 감성을 보여줘야겠구만.
염병하네. 맨날 살롱이나 쳐댕기면서.
나도 같이 가요 아버지.
자, 들어오란께.
야, 이 토끼 새끼야! 어떻게 침대에서 1분을 못 버티냐고 1분을! 자기 참말로 토끼 새끼야?
아니, 나 토끼새끼 아니란께. 그날은 컨디션이 조금 안 좋았을 뿐이여. 나가 증명할 수 있단께. 얼른 벗어봐. 여기서 한 시간 아주 그냥 사정없이 다. 하여튼 애비나 새끼나 똑같아요.